사진 출처, 일 인 가구의 고독과 감정을 사실적으로 표현한 이미지 챗지피티 생성, 혼자 사는 삶은 더 이상 이례적인 모습이 아니다. 대한민국 가구의 삼분의 일 이상이 일 인 가구일 만큼 개인화된 삶은 새로운 사회 구조로 자리 잡고 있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고립과 외로움, 경제적 불안과 같은 복합적인 문제가 그림자처럼 드리우고 있다. 최근 조사에 따르면 국내 일 인 가구의 절반 이상이 일상적인 외로움을 경험하고 있으며 주관적 삶의 만족도를 백슬래시 백슬래시 고 평가한 비율도 다른 가구 형태에 비해 현저히 낮은 수준에 머물러 있다. 이는 단순한 개인의 감정 문제가 아닌 사회적 관심과 개입이 필요한 문제로 해석된다. 일 인 가구가 겪는 가장 큰 어려움 중 하나는 정서적 단절이다. 혼자 식사하고 혼자 병원에 가고 혼자 위기를 견뎌야 하는 삶은 감정적인 공백을 만들어낸다. 특히 고령층 일 인 가구의 경우 신체적 건강 문제와 결합되어 고독사라는 극단적인 결과로 이어질 가능성도 높다. 또한 경제적 안정성 역시 여전히 낮은 수준이다. 일 인 가구는 주거비용을 온전히 홀로 부담해야 하며 안정적인 수입원을 확보하지 못한 경우 생계 자체가 위협받기도 한다. 월세나 전세 자금 마련이 어려운 젊은 세대, 은퇴 이후 소득이 줄어든 노년층 모두 불안정한 주거 상황에 놓여 있다. 이처럼 혼자의 삶은 더 이상 개인의 선택만으로 설명될 수 없는 복합적 문제다. 이에 따라 정부 및 지자체 차원의 정책적 접근이 절실하다. 특히 일 인 가구가 가장 시급하게 여기는 정책은 생활 안정과 관련된 분야로 안정적인 주거 지원, 맞춤형 복지 서비스, 심리, 정서 지원 등의 세밀한 지원 체계가 요구된다. 정부는 이천이십사 년부터 일 인 가구 지원 종합대책을 발표하고 다양한 복지 사업을 추진하고 있지만 실질적인 체감도는 여전히 낮다는 평가다. 실효성을 높이기 위해서는 단순한 지원금 지급이 아닌 지속 가능하고 일상에 밀착된 프로그램 개발이 필요하다. 커뮤니티 기반의 모임 지원, 정서 돌봄을 위한 공공서비스 확대, 청년층과 노년층을 아우르는 통합형 지원 모델 구축 등이 대안으로 제시되고 있다. 전문가들은 일 인 가구를 위한 정책 설계 시 단일 집단이 아닌 백슬래시 욕구를 가진 백슬래시 이라는 점을 인식해야 한다고 조언한다. 고립된 고령자, 경제적 어려움에 처한 청년, 이혼이나 별거로 혼자 남은 중장년층 등 각자의 사연이 있는 만큼 맞춤형 접근이 필요하다는 것이다.
일 인 가구의 증가는 막을 수 없는 흐름이다. 중요한 것은 그들을 어떻게 바라보느냐다. 혼자라는 이유로 소외되는 삶이 아니라 혼자서도 존중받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사회가 함께 고민해야 할 시점이다. 고립과 외로운 불안정에 내몰린 일 인 가구를 위한 적극적인 정책과 사회적 관심이 절실하다.